나.
화이팅! 화이팅! 따뜻하다 오늘.
잔디 좋다 여기 좋게 바뀌었네.
그러니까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근처에서.
그전 그 전에는 개 쓰레기였는데.
어.
잔디 바뀐 거야, 여기?
원래 아니야 아니야 바뀌었어 바뀌었어.
바뀐지 않고 원래부터 있었는데 이제 아 바뀌었어 아예?
응.
아 진짜?
코로나 때문에 한참 한동안 쉴 때 바뀌었어.
아.
근데 바로 우리 집이거든 여기.
아 그래?
저 베란다에서 보는데.
바로 보이겠네. 아 동호 오늘 두 골.
나?
어.
세 골인데?
세 골이야? <laughs> 언제 한 골 더 넣었지? 아 방금 넣었지? 야 해트트릭 좋아요.
아 저 아저씨 개 무서워.
아 그니까 너무
저 아저씨 진짜 전체적으로 개밀어. 저 아저씨랑 부딪히면 파울 하나도 안 불어줘.
그니까 나도 안 불죠.
배 아파 나 존나 한 두세 대 맞았는데.
어쩔 수 있겠어.
뻣뻣하지?
그러네 조금. 아 그래.
더 줘요?
아 괜찮아. 괜찮아졌어.
됐어?
어. 좋다 좋다. 오 나이스.
아, 민현이.
아 근데 민현이에요. 아. <laughs> 뛰다 포기하죠?
이건 찬 사람이 잘못한 거예요.
그쵸. 상대를 잘 보고 줬어야 되는데. 그래도 나름 장점 있는 선수입니다.
그럼요.
뭐. 오.
난 장전.
오,
어, 안 돼요.
장전 2대1 패스.
아, 그렇죠. 자기가 싼 똥 자기가 치워야죠.
오.
어, 잘했어.
장전 2대1 패스했어.
<laughs> 셀프 2대1.
트래핑이네, 트래핑.
그래도 골킥을 만들어냈어요. 어, 풀백 성재는 조금 희귀한데요.
어, 누구한테 패스했죠?
아, 성재 지금 뛰기 싫다고 태업하나요? 아, 센스 좋아.
형민 너한테 공 오기 전에 누구한테 줄 건지 한번 봐봐.
아, 그래, 그래.
응, 여유 있게. 그럼 좀 더 여유로워져.
오케이, 오케이. 시야가 안 트이네.
경제처럼 좀.
<laughs> 바로 뺏겠는데? 잠깐만.
보기만 했어.
보긴 잘 봤어. 좋아.
와.
원터치 좋아요.
이럴 때 전환해야 돼. 전환 오른쪽으로 가야지.
아, 민현 좋아. 그래, 그래. 천천히.
그렇지.
됐다.
오, 원, 원터치 좋아.
경준이는 기대가 됩니다.
경재가 왼쪽 더 뛰어줘야지. 아니야 경재 거기 아니야. 그냥 성.
아 혼자 해도 되는데. 잘 됐다.
한 번 더 한 칸 더.
그렇지.
오, 오!
Good shot! 와 뭐야?
오!
1년에 한 번 나오는 슛이에요.
밥 한 끼만 더 먹었으면은 들어갔을 텐데.
어.
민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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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현이.
오 다시 왔어요 기회가.
우리 이거 너무 너무 이거 뒤로 빼는 게 많아.
그래 그래.
때가 있는데.
그냥 안전하게 하려 그래. 오 됐다. 한번 뛰어봐.
뚱뚱이 아저씨.
갑시다 갑시다. 와 나이스!
오, 2대1.
그렇지.
오!
아 민현이 뒤에 들어갔으면 좋을 텐데.
살짝 상, 상처 나는 것 같은데.
힘들어요.
뺏어도 돼 뺏어도 돼 뺏어도 돼 뺏어도 돼.
성호 눈 괜찮나? 아까도 세게 맞은 것 같아.
거기 지켜. 오케이. 아 좀 좀 아 킥 못하게 나가야 돼.
반대다.
좀 더 좀 더 가야 돼 좀 더 가야 돼 붙어야 돼 킥 못하게.
한 명만 가줘! 한 명 가줘!
경재 보고. 아 이게 이게 이게
어어, 콜 해줘야지,
아이고 아이고.
너무 많아.
콜.
좀 말해줘야 되는데. 가... 와 안돼! 아 잘 먹었다. 아 들어갔다 이거. 아 까비 까비. <clears throat> 까비. 괜찮습니다. 3대 1입니다. 아 괜찮아 괜찮아. 뒤에서 말 많이 해줘.
이거 다 조성호 때문이야.
사람 오는 거 말해줘야 돼. 이러다 우르르 먹히지 않겠지.
아니야 아니야 이제 그냥 제한이 줘도 돼.
그렇지. 경진 혼자 해도 돼.
그건 너무 멀어.
아 까비. 받아주는 사람이 없어. 나이스 컷! 어? 아 잘했다. 아니 멀리 있으면 안 보이네 잘.
성호가 너무 내려왔다. 공격이.
안 불었어 안 불었어. 그렇지 가자. 그렇지. 가, 가운데 다시 주고.
다시 다시 성호 다시 성호 다시 성호.
오 잘 봤는데. 아 까비.
아, 까비. 어?
근데 현준이가 지키는 게 잘 돼.
어? 어?
어 뭐야 뭐야. 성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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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
한 명 가져야 돼. 아 아깝다. 까비.
조성호가 더 빨리 왔었어야 돼.
아 현준이 지키는 거 되게 잘한다.
이거 조성호 때문이야 이거.
어 이거 다 이게 다 조성호 때문인 거야.
그래 조성호가 좀 더 빨리 올라왔으면 됐지.
재한 가운데 가운데.
아 금동 나이스 비.
아무도 안 들어요.
과연 저기까지 갈까요? 우와.
뭐야?
야 안돼.
먹겠다 먹겠다.
아, 뭐야?
미쳤다.
왜 발로 찼는데 소리가 안 나?
그러게 뭐지? 장풍 싼 나와 발로.
캐시 질렀다.
신발 캐시 질렀네.
야 중앙선 넘어줘야지 상인아. 아이고.
엥? 엥? 오 근데 오히려 좋아요.
경계 경계. 아이고 아이고.
오 <laughs> 재한이 일부러 흘린 척.
아이고.
어? 어?
야 오른쪽이 없어.
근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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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뺏기면은 이렇게 다 힘들단 말이야. 다 올라가 있는데. 나이스 운동.
나이스 컷. 운동 잘한다 오늘.
정 박주영 왔다 갔는데.
오, 저 무서워요 드로잉. 오우
뭐야?
개 길어. 오 야야야.
아니 아니 투적기야.
그러니까
저렇게 긴 사람은 또 처음 보네.
그러게.
존나 긴데.
밥만 먹고 드로잉 연습하셨네.
그래 미드 라인 더 올려야 돼. 봐봐. 저기서 헤딩 따면 세컨 할 사람이 없잖아.
그러니까. 천천히 해 그래. 뒤로 빼도 되고.
아니가 왼발을 못 써서. 윙백. 재한이 정도 내려줘야 돼 저렇게.
잘했다. 차분히 풀어봐.
아이고 왼발 <laughs> 아 오른발로 주니까 이렇게 휘어서 나가잖아.
재현이 왼발잡이야.
왼발잡이야?
왼발잡인데 숨기고 있는 거야. 쓰면은 너무 상대를 농락시킬 수 있기 때문에.
아 그래?
어.
그럼 그냥 발을 못 쓴다고 보면 되네?
그렇죠?
요즘 오른발 연습하는 거야.
어, 약발 연습 중.
저 사람 저 사람 살짝 화났나?
오오오오오오 거기까지.
핸들 아니야? 방금 공 나갔다 왔는데.
그런가요? 한번 봐줍시다.
저 아저씨 너무 무섭게 해. 태클 개 빡세게 하네.
그러니까 아, 나 몇 번 나오는지.
몇 번 죽을 뻔했어.
압박 좋아, 압박 좋아.
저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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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드필더가 남는 사람 상대 남는 남으면 안 돼. 저기 가운데 한 명 남잖아. 저 누가 한 명 커버해줘야 돼. 저거를 우리 미드 한 명이 가져야 되는데.
그러니까.
저걸 경민이가 가져야 돼. 늦었다.
아, 한 골 더 넣었으면 좋겠는데.
더 먹었으면 좋겠다고?
아니. <laughs> 한 골 더 넣으면 분위기가 살짝 상대한테 넘어갈라 그래.
오른쪽으로 돌고 오케이.
그렇지. 빠르게 돌고 좋아.
다시 재한이 재한이. 어. 성호 라인까지 라인까지 벌려 라인까지.
경쟁
성호야 오, 야 옵사이드 보고 보고 가야지.
잘 잘.
상관없다고? <laughs> 아까 성호 머리 다친 거 맞네.
정신 이상해졌나요?
오 나이스 패스.
가운데 텅 비었어요.
저 킥, 아 까비.
미드가 못 올라와줘 지금. 민현이 걷고 경민이
텅 비었어.
킥을 기다리면 안 돼.
걷고
가서 받아.
이러면 우리 아 반칙이죠 이거. 아, 안 불었어요.
우리도 우리도 저런 작전 쓰자.
그럴까? 그냥 밀까?
파울 파울에도
그러니까
아이고 아이고.
오오오?
야 이거는 좀
성 성호 오늘 two, two headshot인데?
바보 되겠는데요? 12분에 들어갈까? 13분?
지금 몇 분인데?
지금 11분.
다음에 아웃되면 들어가자.
한 12분쯤에 그 심판한테 말해.
다음 아웃되면
오케이 오케이.
넘었다. 이때 라인을 더 올려줘야 되는데 우리 미드 수비가 아니, 중앙선까지는 올려도 돼.
그러니까 한번 쫙 압박 들어가도 되는데.
여기 경기장이 커가지고 상대방도 드리블하다가 뛰다가 지쳐서 뺏겨.
그러니까. 근데 우리가 막 그 정도 체력이 안 돼. 그래도 오늘 경기력 굉장히 좋습니다.
그 라인을 센백이 좀 잡아줘야 돼. 빨리 줘야지, 빨리 줘야지.
재한이는 근데 왜 땅볼로 패스를 안 하지?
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.
맨날 뛰어서 오던데?
희구야! 희구야! 아이고 너 멀리 있어 심판이. 나 내려가서 봐.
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찍고 있어. 내려와서 말하고 있어.
그래 그래. 볼 나가면 교체해달라 그래. 잘 봤다.
오.
그렇지.
왼발 안 되죠?
잘 봤다. 한번 해 혼자 해봐도 돼.
아, 까비.
샷.
누구랑 교체하는데?
나는 경제.
그 지금 몇 분이야? 원래 시간이? 심판한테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
12분 40초.
어 지금 들어가야 돼. 볼 나가면 들어가야 돼.
아니 그러니까 끝나는 시간.
끝나는 시간? 뭐 알아서 하겠지.
들어가자마자 끝날 것 같은데? 저 시기에 형 세대.
안돼 알 거야. 야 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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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도 올라가. 이거야 교체.
현철 괜찮아?
이거 안 돌아가 이거.
안, 돌- 안 돌아간다고?
잘, 잘 완전히 안 돌아가는데?
이렇게 해야 되나?
그래서 아예 그냥 삼각대를 올리고 있어. 알았어. 아씨 길었다.
진짜 잘 안 되네.
응. 그지?
아.
왼쪽 간다. 알지? 어? 어? 아. 불안하게 왜 그래?
상대 이번에 윙백 했어?
나 윙백터였어. 안 돌아가면 삼각대 돌려볼게.
아, 왜 이렇게 숨이 안 트지?
성형이 얘는 진짜.
응.
나이스. 그렇지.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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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어씨 카메라가
에. 잡았다 잡았다. 아. 어 없어 아니야?
아 카메라가 진짜 이거 왜 이러냐?
아니 삼각대가 이상해 삼각대가.
그치 삼각대가 안 되는 거지.
180도가 안 돌아가.
어.
어.
진짜 자꾸 뜨냐?
어.
어디? 중미?
너 왼쪽 아닌가? 너 왼쪽이야. 아, 너가 내가 말 알려주니까 됐잖아. one two 딱 하니까.
홀딩 1, 2?
어, 응.
홀딩 다음에 너 패스?
어.
Good good.
봐봐, 저 구성을 저렇게 또 또 저러잖아.
근데 애들도 지쳤어, 그치?
아 지쳤어. 확실히 지쳤다. 앞으로 못 먹는 거.
아니 저쪽이 체력이 은근 좋아.
그지?
어, 어, 기술 이런 거 좋아하면 체력이 좋아.
그니까.
존나
우리 팀 그게 훨씬 더 좋아.
응. 아, 근데 확실히 축구는 체력이 돼야 돼. 모든 운동은 체력이 중요한 것 같아.
그치. 근데 근데 체력 좀 없어. 아 슈팅 나 솔직히 슈팅 몇 시간이 맞았어.
아, 살짝만 셌으면.
와가지고 없어가지고 저
잠깐만. 근데 그거는 어릴 때부터 이어진 그거라 고칠 수가 없어.
병이야?
어, 킥 약한 건 어쩔 수 없어.
어? 저는 저희 약간 플레이가 안 돼. 헤디! 헤디! 바로 줬어. 뭐 뭐. 어?
찍고 있어, 찍고 있어.
아, 카메라 욕심내.
아니 근데 카메라.
아 나이스! 얘 아까 막 치던데. 가운데! 아 성민 비었는데. 왜 그렇게 줄까? 동우가 제가 중학교 어디였다고?
어?
동우가 중학교 어디였어?
풍납.
고등?
어?
고등학교.
고등학교는 배제. 한 번 한 적 있을걸?
그치.
근데 배제 우리가 이겼던 것 같아.
아니, 고등학교 성적 좋았잖아.
불푸스?
그랬어.
아 그때 어떤 8번이 씨. <laughs> 공을 안 주대. 아. 그때 막 규혁이랑 너랑 하지 않았냐?
아 누구?
규혁이랑 충미 둘이 참 잘했는데 그때도 홀딩 나 아니었나?
아 그지 아 그지 어.
근데?
그때 홀딩이 문제였지. 아 홀딩은 너가 아니었지. 홀딩은 기억이었지. 문제는
성근네.
홀딩은 또 뭐였지? 같은 반만 했지 그때 같은 반.
어?
같은 반. 같은 반 아닌데도 안 친했던 사이 아니었어?
규혁이?
어.
규혁이? 어.
어, 동호 몇 골이야? 네 골 아니야?
해트트릭 아니야 해트트릭? 준호가 없으니까 제가 되네.
야 승재야 근데 은근슬쩍 너가 안 찍는다.
아 뛰라고?
<laughs> 아니 씨. 아 다 끝났으니까 한번 찍어.
알았어.
아니 카메라가 진짜 큰 것 같은데.
이거 얼마짜리야 삼각대? 이거 좋은 거 같은데.
3만 원인가?
오늘 잘하네.
아 근데 규혁이도 진짜 참.
너 규영이 연락 안 하지?
너 해?
아 나야 당연히 안 하지.
그때 용병 나왔을 때 한번 같이 뛰었어.
아 그랬다며 한번.
어 규혁 잘하더라. 똑같아 스타일.
죽어. 나이스.
맞다. 야 이거 놓아야 돼 놓아야 돼 놓아야 돼.
어? 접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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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뭐야?
야 좋다. 야.
아! <laughs> 개 많이 넣었다. 근데 확실히 우리 팀이야? 용병 아니고 이제?
아 들어왔어.
아니 들어왔어? 왜 유니폼 안 줘?
사야지. 동호는 중미로 묶지 말자고.
그러니까 동호는 영, 저기 해결해 줘야 돼.
우리 차례 도전해야지.
아 우리 자리는 뺏기면 안 되지.
홀딩? 조심해.
너 나 한 명 더 찾아봐. 재경이 한 명 더 찾아봐.
제 이름.
성호 잘 키우면 돼. 근데 제가 지금 뻘짓을 많이 했어.
키워야 돼?
성빈이 얼떨결에 어시스트 했네.
그러니까.
<laughs> 어, 본인 거였는데.
아 때려도 괜찮았을 텐데.
때렸어야지.
오늘 경민이 폼 괜찮아.
어, 경민 좋아. 오늘 좀 깡패처럼 뛰고 있어 지금.
응.
아까 첫 번째 골 내가 어시스트 했던데?
동호?
아니 첫 번째 실점.
아 그거 나야.
너, 아, 그치 너 너가 여기서 뺏기긴 너가 시발점이었지.
어.
시발점.
어 어감이 좀 <laughs> 시발점이라니. 아 그, 아까 끌었어 내가.
그러니까 아까 홀딩이 그러면 안 되지. 응?
아 근데 이번 쿼터 홀딩 경민.
경민이야?
어.
아니야. 너 홀딩하고 좌우측 나랑 경민이 하면 돼. 그게 훨씬 나아. 그렇지. 아, 아니.
아. 야 위험하다. 어.
야, 진짜.
상민이는 근데 골킥 진짜 잘해.
아, 진짜 잘해. <laughs> 아, 이건 박상이 잘했다.
사, 사퍼가 나 너 내 오른쪽 누구지?
볼까?
민현이었나?
이렇게.
병, 아 병준. 병준.
어, 너 나 병준.
병준.
걷어 왜 안 걷어? 가운데 도 431이야.
1위 누구야?
동우. 우리 희구랑 현중이가 응.
도, 도 4312는 처음이야.
4312 내가 성준이한테 한번 건의해봤어.
아 진짜?
어. 근데 마커트 한번 해보겠다 그래서.
어 무슨 자식이야? 아니 근데 뭐 전술이 있어? 너가 생각하는 그런 느낌?
아 우리가 윙이 잘 안 되니까.
아 그치.
어. 홀딩이 뿌려주거나 뭐 해야 되는데 뭐 홀딩은 그냥 이름만 홀딩이지. 아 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.
아, 왜 그래 우리 좋았잖아.
아 맞아.
오늘까지 훈훈한 분위기 가져가자고.
어. 아 오늘 기분 좋네. 6대 6대 1이야 5대 1이야?
5대1 어.
5대 1? 아 뭐지?
그게 말이야 그게.
쟤네 가운데가 완전 가운데 우리가 완전 먹었어.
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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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걸 뚫어?
아 근데 막혔다. 에휴 씨.
오?
업사이드인데? 업사이드야 저 업사이드.
확실히 홀딩이 없네. 중앙 수비가 좀 그렇네. 중원. 알지 알지.
알죠. 나 간지러. 이거 뭐 눌러야 돼?
정지.
이거지.
어 그거 하면 될 것 같아.